우리는 무엇보다 이웃에 대해 죽어야 한다. 포이멘 노부가 이야기했다. 한 동료 수도승이 모세 노부에게 어떻게 이웃에 대해 죽을 수 있는지 여쭙자 노부는 대답했다. 마음으로 사흘 동안 무덤 속에 누워있지 않으면 그런 영적 자세에 이를 수 없다. 모세 아바스는 어떤 일로 사람을 심판하지 않으려면 동료들을 위해 죽어야 한다 라고 말했다. 이웃에 대해 죽는다는 것은 그를 심판하지 않는 것이다. 곧 내가 다른 사람들의 문제에 좌우되지 않는 것, 그의 어려움과 나를 동일시하지 않는 것이다. 그렇다고 마치 다른 사람에게는 관심조차 없는 양 비인간적이어서는 안 된다. 여러 교부 금언에서 노부들은 질문하는 사람에게 성심껏 대답해 주면서 위로하고 격려하는데 수도승의 엄격함과 냉정함보다는 내적 강경을 보여주고 있다. 한 교부 금언에 이런 이야기가 있다. 한 번은 포이멘 노부의 동생 페시오스가 수도원 밖에서 잘못을 저질렀다. 그것이 포이멘 아바스의 마음에 몹시 걸렸다. 그래서 그는 일어나 암모나스 노부에게 달려가서 말했다. 제 아우 페시오스가 어떤 사람과 불목했는데 그것이 저를 불안하게 합니다. 암모나스 아바스가 대답했다. 포이멘, 아직도 살아있소. 일어나 당신 수도원으로 가시오. 거기 앉아서 당신 마음을 향해 말하시오. 너는 벌써 일 년 동안 무덤 속에 있다. 포이멘은 어떤 사람에게 적의를 가진 동생을 자신과 동일시했으므로 평화를 잃었다. 싸움을 조정하는 노부 이야기들은 숱하게 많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동기간의 일이다. 그래서 암모나스 아바스는 그가 이미 일 년 동안 무덤 안에 있는 것으로 상상하라고 권한다.
책임은 자기 자신에게 있으므로 포이멘은 동생의 문제라도 자기 문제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문제에 거리를 두는 것은 참으로 그를 도울 수 있는 모든 치료의 전제 조건이다. 그러므로 포이멘은 우선 동생에게 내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했다. 그런 다음 도움을 주고 분쟁을 조정할 것인지 아니면 스스로 갈등을 해소하고 책임 있는 행동을 하도록 동생 자신에게 믿고 맡길 것인지 자유로이 결정할 수 있다. 포이멘은 이웃에 대해 죽는 것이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전제 조건이라고 여겼다. 어느 금원집에 포이멘과 그의 여섯 동기가 모두 수도승이 되었다고 전한다. 그들은 많은 수도승들을 죽인 마치크족을 피해 도망가야 했고 테네누티스에서 자리를 잡았다. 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아눕은 매일 아침이면 이방인의 성전에서 돌로 빚은 신상에 돌을 던지고 저녁이면 신상을 향해 용서를 청했다. 그래서 포이멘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느냐고 물었더니 그가 대꾸했다. 너희들 때문에 그렇게 했단다. 내가 신상의 얼굴을 돌로 치는 것을 너희들이 봤군. 그런데 신상이 무슨 말을 하거나 화를 내기라도 하더냐. 물론 아무 반응도 없더라고 포이멘은 대답했다. 아눕은 말했다. 우리 일곱 형제가 모두 여기에서 함께 살자면 여기 신상처럼 되어야 해. 모욕을 당하거나 공경을 받거나 전혀 달라지지 않거든. 너희들도 이처럼 될 수 없다면 이 성전에 사방으로 문이 나 있으니 각자 원하는 곳으로 가려무나. 일곱 형제 모두 거기 머물면서 그의 충고를 따랐다. 그리고 오랫동안 안정과 평화 속에서 살았다. 자신의 욕구와 감정의 거리를 두는 것이 더불어 평화로이 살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한다. 그것은 감정이 없는 삭막한 분위기가 아니라 각자 자기 길을 갈 수 있도록 사랑과 보호, 이해와 치유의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다.
우리에게 이런 권고들이 생소하게 느껴질 것이다. 그러나 이는 결국 예수님의 말씀이 완성된 것이다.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제 목숨을 아끼는 사람은 그것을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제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그것을 보존하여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과 삶에 대한 상상에서 자유로울 때 새로운 가능성의 공간이 열리게 된다. 우리가 이웃을 자유롭게 할 때 진정한 관계가 가능하다. 놓아주는 것이 성공하는 인간관계의 전제 조건이라고 심리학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